이천이십사 년 어, 부동산 어떻게 흘러갈까 이렇게 본다면 아, 이렇게 흘러갈 것 같다, 갈 것 같다라고 예측을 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도 굉장히 위험한 상황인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광주부동산 채널 박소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을 예상해보는 한 부분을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전에는 이천이십사 년 광주의 분양 물량이 얼만큼 있을까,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오늘은 어, 빼놓을 수 없는 주제인 것 같아요. 피에프 문제 계속해서 어, 연일 그 보도를 통해서 뉴스를 통해서 계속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요. 어, 잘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어, 이 문제를 어, 총정리를 좀 해가지고 좀 쉽게 한 방에 좀 이해시켜 드리기 위해서 오늘 영상 만들었거든요. 이천이십사 년 부동산을 전망할 때 굉장히 중요합니다. 마치 시간폭탄 같은, 어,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꼭 한번 다뤄야겠다 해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하시면은 피에프에 대해서, 어, 좀 더 쉽게, 어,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준비한 자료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문제가 이제 부동산 피에프입니다. 프로젝트 파이낸싱이라고 합니다. 어, 이건 뭐 자금을 만들어서 주는 거죠. 그리고 프로젝트 뭐 다들 아시는 내용일 거고, 쉽게 얘기하면은 부동산 사업하려고 빌려 쓰는 돈입니다. 네, 어렵지 않죠. 그리고, 어, 쉽게 또 얘기를 한다면은 프로젝트를 담보로 대출해 주는 것이다. 뭐 어떤 사업자가 내가 이 땅에 아파트를 지어서 얼마를 팔면 수익이 얼마 난다. 그래서 대출을 해줘라. 은행에다가, 어, 이 현장을 담보로, 어, 대출을 받는 것이다 라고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쉽게 좀 이해시켜 드리기 위해서, 어, 여러분들이 직접 사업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좀 쫓아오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사업을 하는데 이게 일 조짜리 사업이에요. 일 조짜리. 예, 일 조짜리. 아, 꿈이라도 한번 꿔보세요. 내가 일 조짜리 사업을 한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어, 보니까는, 어, 토지비, 토지비가 한 삼천억, 토지를 사는데 한 삼천억 들어갈 것 같고, 공사비, 사업비 해갖고 한 칠천억 정도가, 어, 들어갈 것 같아요. 그래서 일 조짜리 사업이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일 조짜리 사업이지만, 어, 나한테는 일 조가 없다. 이게 제일 큰 문제죠. <laughs> 우리가 집 살 때도 만약에 뭐 십억짜리 집을 산다. 어떤 분들은 십억을 다 현금 주고 사시는 분들도 있지만, 어, 대부분은 그렇지 않죠. 어, 이게 은행 대출을 끼죠. 그것도 마찬가지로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십억짜리 사면 그래도 내 자본이 한 오억 정도, 한 요 정도는 좀 있어야 이게 좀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잖아요. 그런데 이런 사업들은요, 에, 내 돈이 삼백억이 있다. 삼백억, 삼백억. 어, 삼백억 있으신가요? 네. <laughs> 삼백억도 적, 적은 돈은 아닌데 어쨌든 일조짜리 사업에서 삼백억이에요. 어, 굉장히 비중이 작죠. 어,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이 토지를 매입할 때 이거를 브릿지론이라고 합니다. 요즘에 광주의 지역주택조합 현장 같은 데서 보면은 어, 이게 조합에서 추진위에서 뭐 브릿지론을 받아야 된다 하면서 이제 조합원들을 회유하고 설득하는 사업장들이 몇 군데 있는 것 같은데요. 사실 이 브릿지론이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예, 위험한 거예요. 어, 삼천억이니까 내 돈 삼백억 있으니까 이천칠백억이 필요하잖아요. 예, 그런데 이거를 이천칠백억을 브릿지론으로 이렇게 그 대출을 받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토지도 확보가 정확하게 안 된 상태에서 대출을 하는 거다 보니까 굉장히 위험이 굉장히 높은 상품입니다, 이게. 어, 그런데 금융사 입장에서는 또 놓치기 아까운 게 이 수익률이다. 이자만 해도 최소 십에서 이십 퍼센트 받는단 말이죠. 그리고 작년에 엎어졌던 그 중견 건설사인데 거기에서는 뭐 연체 이자율이 뭐 삼십육 퍼센트까지 적용돼 갖고 뭐 나간 사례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쨌든 이게 뭐, 뭐 삼천억, 만약에 은행에서 삼천억이다, 삼천억 줬다. 그러면은 단기에, 단기에 삼백억, 육백억 수익이 나는 거예요. 이게 은행 입장에서는 굉장히 아깝겠죠. 그리고 얼마 전까지만 해도 부동산 시장이 굉장히 호황이었잖아요. 어, 뭔가 하면은 무조건 다 될 것 같은 그런 분위기였기 때문에 이 위험을 굉장히 낮게 평가를 하고 대출을 막 해줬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에 피에프 문제가 이 브릿지 론에 걸려있는 어, 사업장들이 굉장히 위험이 굉장히 커져 있는 상황이에요. 이게 토지 매입을 했어요. 했는데 부동산 가격이 하락한단 말이죠. 그러면 금리도 또 상승을 하고 사업비도 증가를 하고, 그리고 이게 만약에 이제 땅이 매입이 됐다면 본 피에프를 일으켜야 되는데 본 피에프를 일으킬 때 대주단 구성도 만들기가 쉽지가 않아요. 분위기가 워낙에 안 좋기 때문에. 그래서 건설사도 선정도 실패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 어, 요즘에 위기에 처해 있는 게 이쪽에 있는 게 굉장히 큽니다. 그렇지만 어, 다행히 이게 토지를 확보를 해서 어, 인허가도 다 받았어요. 그래서 건, 건물을 지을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내 돈은 또 삼백억인 거죠. 그렇지만 이게 이자가 너무 세다 보니까 이거를 이제 본 피에프를 이렇게 전환을 합니다. 시공사도 이게 건설사도 들어오고 이러니까 건설사 보증으로 어, 신용을 보강해 가지고 이자도 낮추고 해가지고 이천칠백억을 어, 상환해서 본 피에프로 이렇게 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건 내 돈은 여전히 삼백억인데 어, 대출이 이천칠백억에서 구천칠백억으로 늘어난 겁니다. 예, 엄청나죠. 그냥 딱 봐도 되게 위험한 그림이죠. 그런데 어, 부동산 호황이 왔기 때문에 이 위험들을 사람들이 아무도 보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어, 그렇지만 어떤 사람은 다행히 어, 투자 비용 일조 어, 분양 완판 때렸어요. 완판. 예, 제일 큰 수입이 뭐죠? 예, 분양해 갖고 만든 수입이잖아요. 완판했어요. 그래서 수익이 예, 오천억이 난 겁니다. 오천억.
생각해보세요. 내 돈 삼백억이에요. 은행 이자가 또 적지 않죠. 은행 이자가 한 삼천억 나간다고 치고 어, 내 돈이 삼백억 있었는데 순수입이 이천억이에요. 거의 일곱 배 가까운 어, 수익을 내게 되겠죠. 이렇게 보면 거의 황금알을 낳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특히 은행 입장에서는, 이 이자를 받는 금융사 입장에서는 진짜 황금알이죠. 말 그대로. 그런데 요즘에 자꾸 부동산 피에프가 문제다 문제다 하는 게 결국에는 이게 완판을 해야 되는데, 완판을, 이게 완판이 안 되는 거죠. 완판을. 제가 생각하기에는 순익분기점 분양률 최소 팔십 퍼센트 이상은 돼야 그 사업이 안정적으로 해서 공사를 진행할 수 있는 구간이 어, 순익분기점이 저는 개인적으로는 한 요 정도 된다라고 좀 보거든요. 그리고 이제 광주에 분양을 많이 할 텐데 이, 이게 분양률을 우리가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이게 사업이 안전하냐 안 안전하냐, 공사를 하다가 멈출 가능성이 있냐 없냐, 이게 이제 분양률하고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알아두시면 분양 준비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도움이 많이 되겠죠. 어쨌든 이 분양이 안 돼서 미분양이 늘어나서 지금 이 사태가 다 일어난 거예요. 어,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피에프 사태의 문제의 핵심은 물건이 안 팔려서요. 수익을 내야 되는데 물건이 안 팔려서 미분양이 증가돼서 지금 문제가 되고 있다. 그리고 해결 방안은 역시 결국에는 물건이 팔려야 돼요. <laughs> 그래야 이게 해소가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 이천십이 년도엔가 그때 이제 전국적으로 미분양 주택을 사면 주택수에도 산정 안 하고, 그리고 이제 양도세도 면제해주고 막 이런 혜택을 막 줬죠. 미분양 팔게 하기 위해서 정부 정책이 그렇게 운영이 돼가지고 미분양이 실제로 많이 해소가 됐죠. 어, 결국에는 나중에 어쨌든, 어, 이런, 어, 미분양 물건에 대한, 어, 특혜도 미분양이 많이 늘어나게 된다면 정부에서 이런 것도 다시 한번, 어, 완화 정책이, 완화 정책이 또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쨌든 지금 문제가 났단 말이죠. 그래서 태영건설이 지금, 어, 문제가 굉장히 많이 되고 있잖아요. 그런데 뭐 워크아웃이네, 뭐 법정관리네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런 내용 살펴보기 이전에요. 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어, 워크아웃이라는 거 이제 어학사전에 찾아보니까, 어, 워크아웃, 어, 기업의 워크아웃은 기업의 재무 구조가 악화되었을 때 이를 개선하기 위한 작업이래요. 그리고 개인 워크아웃이 있는데 이거는 금융기관의 채권 재조정 작업을 통해서 신용불량자들의 경제적 회복을 돕는 제도. 어, 개인이라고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기업도 똑같습니다. 보통 개인 그 뭐 회생이나 뭐 이런 거 할 때 만약에 내가 빚이 일억이 있다 그러면 이제 좀 탕감을 해주잖아요. 그리고 너 소득이 얼마야, 그래서 한 달에 얼마씩 꾸준히 갚아, 이렇게 해서 경제적 활동을 어, 할 수 있게 하는 거죠. 신용불량자를 풀어주고, 예, 뭐 이런 제도거든요. 뭐 기업도 어렵지만은, 내용이 어렵지만은 비슷하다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어떤 방법이 있냐면 은행이 적극적으로 이제 개입을 하는 방법이 있는 거죠. 그래서 대출 만기가 돌아왔으면 돈을 갚아야 되는데 그 만기를 좀 연장해 준다던가, 어, 조금 기다리거나 아니면 돈을 조금 더 어, 빌려서 조금 더 충당을 해서 사업을 할 수 있게 해주거나 뭐 이런 방법들이겠죠. 근데 은행에서도 이제 어쩔 수 없는 게 이렇게 위기를 넘겨야 그래도 어느 정도 돈을 또 받을 거 아닙니까? 어, 이 개인이 완전히 신용불량자 돼가지고 나락으로 떨어져 버렸어. 어, 돈을 빌려준 돈은 있는데 이 갚을 생각을 안 해. 그래서 장기 부실채권이 되는 거죠. 어, 그렇게 된다면 은행에서도 손해거든요. 예, 장기 부실채권 예, 굉장히 큰 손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감수하더라도 얼마라도 받게 하기 위해서는 이런 워크아웃 제도라는 거를 통해서 어, 구제를 해는, 해주는 방식이다. 그런데 은행에서 아무리 이 기업을 봐도 얘는 구제 대상이 아니야. 그랬을 때는 은행에서 워크아웃 신청 나 안 받아줄래 이렇게 될 수 있거든요. 그렇게 된다면 법정 관리로 들어가요. 법정 관리 가면은 채권 다 쭉 모아놓고 너는 얼마 받아 얼마 받아 이렇게 그냥 때려버리거든요. 그런데 법원에서도 이 기업 보니까 야 이거는 뭐 띄워주고 받아주고 해서 해결될 문제가 아니네. 그렇게 된다면은 법정 관리에서 기각이 되면요, 기업은 완전히 파산 절차에 들어가게 됩니다. 앞으로 이런 뉴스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어디가 워크아웃 신청했다, 뭐 법정 관리 들어갔다, 뭐 파산됐다, 이런 뉴스들이 많이 나올 텐데 어, 대충 이런 내용이라는 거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피에프 사태는 오늘 내일 일이 아니었죠. 예전부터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구일 날 이때 어, 레고랜드 사태가 터지면서 피에프 부실에 대한 어, 본질적인 문제가 제기가 되기 시작한 게 이 레고랜드 사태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달에 어, 건설사가 이제 무너졌는데 어디냐면은 어, 경남 도급순위 십팔 위 동원건설사업 눈물의 하소연 해가지고 연 삼십육 퍼센트 사채까지 썼지만 이십이억을 못 막아가지고 무너진 건설사. 어, 이때부터 이제 그 피에프, 부동산 피에프 부실에 대한 어, 문제들이 속속 일어나고 있었죠. 그리고 어, 작년 팔월 달에는 새마을금고 연체율이 높아져 갖고 문제가 좀 많이 됐었죠. 그러다 보니까 정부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요시하면서 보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 보니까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십일 날인데요. 십오 년 만에 돌아온 대주단 협의체 건설사 살생부 오를까 노심초사. 건설사들 피에프, 부동산 피에프 부실이 있는지 없는지 점검을 하겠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 어, 부실이 있다, 어떤 건설사가 부실이 있다, 이렇게 명부가 올라가면 굉장히 이미지의 타격을 굉장히 크게 받겠죠. 이천팔 년도에 이때 한번 했었었는데요. 어, 그때 당시에도 파장이 굉장히 컸습니다. 그렇지만 정부에서는 마냥 손 놓을 수는 없었던 문제였죠. 그래서 기사를 간단하게 보면요.
어, 정부에서 조사를 해보니까 한국은행에 따르면은 어, 이천이십삼 년 구월 말 기준해가지고 금융권 프로젝트 파이낸싱 대출 규모는 백사십 조래요. 이 중에 위험이 있는 사업장이 십칠 조, 그리고 이게 아파트 외의 사업장이 오십오 조 칠천억, 그래갖고 칠십조 원 등이 굉장히 고위험군에 놓여져 있다. 문제가 점점 심각해진다. 그래서 문제가 심각해지기 전에 구조조정을 해야겠다. 뭐 이런 칼을 빼든 거죠. 정부에서는 이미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버금가는 수준으로 어, 상황을 심각하게 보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이천이십삼 년 일월 기사인데요. 이때 당시에도 롯데건설 그리고 여기 태영건설 여기가 어, 자금 조달에 좀 문제가 있는 것 같다라는 기사 내용입니다. 이때부터 태영건설이 좀 얘기가 있었던 거죠. 어, 태영건설 워크아웃 사태 총 정리를 해본다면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달에 어, 이제 문제가 터졌습니다. 워크아웃 설 어, 사실 무근 유동성 충분하다. 이때는 뭐 괜찮다 이랬는데 이틀 지나서 어, 슈퍼개미 황순태 씨가 <laughs> 칠십억을 녹여가지고 태영건설 지분 오 퍼센트를 확보했다. 뭐 이런 기사도 있고, 이십칠일 날 워크아웃 확정된 바 없다. 그렇지만 다양한 방안을 검토 중이다. 그래서 어, 워크아웃을 아예 부정하는 건 아니구나 이랬는데 에프 포 회의에서 워크아웃설 논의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때 주가가 십구 퍼센트대로 완전 급락을 했다. 뭐 이런 기사고요. 어, 그리고 태영건설 곧 워크아웃, 어, 피에프 도미노 위기 우려 이런 기사들이 계속 많이 쏟아졌고, 그리고 어, 이십팔 일 날 드디어 태영건설이 워크아웃 신청을 이날 했습니다. 그래서 삼조 원대 피에프 대출 감당 못해. 삼조 원대. 예, 그래서 그 다음날 칠천이백억 빌려준 은행 등 긴장을 하고 있다. 제일 많이 들어간 게 산업은행이 이천억 들어갔고 국민은행이 천육백억 들어갔다. 그리고 어, 신협중앙에 삼백구십칠억, 새마을금고 육백구십삼억 이렇게 들어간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일일 날 채권단이 어, 구십육 점 일 퍼센트 동의해가지고 워크아웃 절차를 한번 시작해보자 이런 거예요. 그런데 워크아웃이 완전히 받아들인 건 아니에요. 이 절차를 시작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태영건설 채권단, 주채권단 은행이 산업은행이 돈 제일 많이 빌려줬잖아요. 그래서 주채권은행이 산업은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회계법인을 선정해가지고 어, 부실이 추가되는 부실이 뭐가 있는지, 그리고 존속 능력에 대한 평가가 있는지 요걸 한번 평가를 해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평가를 토대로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일 날 어 이제 개최 예정이래요. 어 금융채권단 협의회가 별도의 협의가 없으면은 한 달 정도 연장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면 워크아웃이 될지 안 될지는 이때 최종적으로 결정이 나는 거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태영건설이 얼마나 얼만큼의 돈이 위험한가 좀 봤더니 어 윤세영 태영그룹 창업회장은 어 자사의 보증 채무 중에 이조 오천억이 어 우발 채무, 이게 좀 위험한 채무다. 이조 오천억 정도가 어 이렇게 지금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이 채권단이 진짜 이조 이조 오천억인지 한번 또 뜯어보겠죠. 어쨌든 이조 오천억 정도의 수준이라고 합니다. 태영건설 입장에서는 이조 오천억이 그 적은 돈은 아니죠. 부채 비율이 어 사백칠십팔 퍼센트, 엄청나게 높죠. 그래서 굉장히 위험한 상황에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태영건설이 건설사잖아요. 그래서 아파트를 짓고 있는 것도 있는데 입주민들 입장에서는 또 이런 게 굉장히 큰 걱정이잖아요. 그리고 지금 광주에서는 이제 한국건설이, 한국건설이 지금 좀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입주민들 걱정, 이거는 어떻게 해야 할까? 여기 보니까는 스물두 개, 거의 이만 채 정도 되네요. 그 중에 열네 곳은 허그의 분양 보증이 가입이 되고요. 그리고 그 여기 보니까는 한국토지주택도시공사 엘에이치가 진행하는 여섯 개 사업장은 어, 태영건설이 계속 시공을 계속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나머지 두 개의 사업장, 이 중에 광주의 그 태영 데시앙이 있잖아요. 태영 데시앙. 어, 저기 지주택으로 하고 있는 거, 그게 거, 공사를 하고 있는데 요것도 뭐, 어, 보증을 통해서 사업 진행이 어, 가능할 것으로 보인다라는 기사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뭐 허그나 어, 한국토지주택도시공사가 이제 보증을 해줬기 때문에 어, 수분양자 입장에서는 크게 걱정할 일 아니다. 그렇지만 다만 어, 일부 현장에서는 입주가 지연되거나 공사비 지급이 늦어지는 일은 불가피할 전망이다라고 합니다. 정부에서 노심초사하는 게 이게 단순히 건설사, 금융사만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이런 수분양자들, 수분양자들을 피해를 끼치고, 그리고 문제는 직접적으로 이렇게 우리가 피해는 안 받았지만 간접적으로 경제적으로 또 이렇게 우리가 전 국민이 피해를 볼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부가 계속해서 노심초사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태영건설이 부실 우발 채권이 이조 오천억 정도인데 정부에서는 굉장히 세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부실채권 이조 오천억에, 그리고 우리나라 뭐, 뭐 도급순위 십 위권 안에 드는 건설사도 아닌데 막 기획재정부, 국토교통부, 금융위, 금융감독원 다 모여가지고 막 이게 합, 합동부처 회의를 막 열어요. 그래서 현재 팔십오조 수준으로 운영하고 필요시 추가 확대, 한국은행도 유동성 지원 뒷받침해주겠다. 어, 그리고 분양계약자 보호조치 차질 없이 진행하겠다. 어, 마치 그 강철부대 있죠. 강철부대. 예, 특전사의 <laughs> 명예를 걸고 초전에 박살내버리겠습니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약간 어, 그런 의지를 담는 듯한 강력한 선제적 대응을 하겠다라고 지금 정부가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지원을 해주는 것도 문제지만 결국에는 미분양 문제잖아요. 미분양 문제. 예, 미분양. 이 미분양 증가가 얼마나 심각한지 좀 간단하게 보시면 어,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달 지표인데요. 어, 여기가 보니까는 어, 전체 미분양 주택수가 어, 이렇게 지금 이때 완전히 그 제일 꼭지점에 있었는데 칠만 오천 세대였어요. 전국에 칠만 오천 세대였는데 지금은 오만 팔천에서 보합 정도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준공후 미분양, 악성 미분양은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보니까는 광주는 육백사 호, 그리고 어, 세종 백이십오, 대전 칠백사십칠, 대구 만 세대가 넘죠. 대구. 그리고 부산도 이천오백 세대나 됩니다. 그리고 문제가 이게 전북, 전남, 뭐 그리고 경북, 뭐 경남 이런 데가 지금 미분양이 굉장히 많아요. 광역시 외에 어, 지방주택이 미분양이 굉장히 많은 추세입니다. 일단 제일 문제가 됐던 게 이제 대구였잖아요. 대구가 계속 미분양 관리 지역으로 지금 선정이 계속 되고 있죠. 어, 전국에서 광역시 중에서 제일 높으니까 대구 미분양 현황 보니까 제일 많았을 때가 거의 만 사천 세대가 미분양이었어요. 만 사천 세대. 광주가 작년에 분양했던 게 한 구천 세대 정도 되는데 전체가 다 미분양이 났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 시장의 분위기가 어떨까? 예, 어마어마하죠. 어쨌든 어, 대구는 뭐 주택수가 더 많긴 하지만 이거 굉장히 무서운 숫자입니다. 그렇지만 지금 현재 많이 떨어지고 있죠. 그래서 어, 최근에 십일월 달에 한 만 삼백칠십육으로 떨어졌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안심할 수 있는 숫자가 아닙니다. 이렇게 내려갔다 그래서 안심할 수 있는 숫자가 아니다. 왜냐면은 어, 대기하고 있고 분양을 미루고 있었던 어, 그런 사업 단지들도 많기 때문에 이것도 지금 안심하기는 이르다. 어, 오 개 도시 미분양 현황을 보면요. 어, 광주는 맨 밑에 있죠. 맨 밑에. 그리고 부산이 좀 어, 증가 추세로 있고요. 인천은 증가 추세로 가다가 지금 좀 소폭 감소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보니까 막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잖아요. 앞으로도 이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변동성이 굉장히 큰 어, 미분양 시장이다. 지금 현재 상황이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미분양 물량 추이 보니까 여기 보니까 제일 많은 게 뭐예요? 어, 기타 지방. 아, 광역시보다도 지방이 지금 미분양 주택수가 심각한 상황이다. 어, 전라도 쪽, 전라남도 쪽에서는 지금 뭐 광양이나 어, 그리고 여수, 여수 이런 곳이 지금 미분양 주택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는 지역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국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를 보면요, 이 피에프 사태가 왜 이렇게 갑자기 급진적으로 늘어났는가를 여실히 보여주는 지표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니까 매매 가격이 어떻게 상승을 하고 떨어지는지에 대한 어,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지표다라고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때부터 굉장히 이렇게 계속 꾸준하게 올라갔죠. 근데 우리가 체감하기에는 이런 그래프가 아니잖아요. 요거 육십으로 잘라서 좀 볼게요. 그러면 좀 체감이 좀 되실 것 같은데, 어, 요렇게, 어, 이렇게 보시면은 육십으로 이렇게 잘라서 보니까는 경사도가 훨씬 더 가파라졌죠. 예, 우리가 체감하고 있는 건 이거잖아요. 엄청나게 올랐잖아요. 느낌상. 이때는 말 그대로 진짜 황금알을 낳는 거죠. 이 부동산 피에프가. 그래서 금융사들이 돈잔치를 벌였다. 돈잔치. 유례 없는 저금리에 어, 호황을 누렸다는 거죠. 그래서 돈이 엄청나게 풀려서 오 년간 이 피에프, 부동산 관련 피에프가 칠십사조가 증가를 했대요. 칠십사조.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아파트 시장에서 이 호황을 누리니까 이게 더 이상 할 데가 없으니까 이 전이가 돼가지고 지식산업센터, 오피스텔, 상가, 호텔, 생활형 숙박, 뭐 물류센터까지 부동산 피에프가 엄청나게 증가가 됐죠. 얘네들은 거의 이 끝자락에 막 많이 물렸어요. 이 끝자락에. 아파트 외 이천이십이 년 기준했을 때 부동산 피에프가 거의 육십 퍼센트 이상 비중이 이런 애들이 피에프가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위험할 수 있겠죠. 그리고 어, 수도권 외 지역 비중을 본다면 사십 퍼센트 이상이 수도권 외 지역으로 부동산 피에프가 발생이 됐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건설이 중단되고 토지 매입을 중단하고 어, 이 미분양 등 갈등을 계속해서 겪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렇게 엄청나게 그 하락을 지금 했죠. 엄청나게 하락은 아니죠. 보면은 어, 이렇게, 어, 이렇게 아직 요만큼 이렇게 남았잖아요. 엄청난 하락은 아닌데 문제는 단기에 굉장히 빨리 내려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제 쇼크가 굉장히 그만큼 크다. 그 이유가 이제 금리 폭등, 건축비, 자재비 폭등, 분양 침체, 그리고 전쟁이라는 화두가 전 세계 경제에 어, 쇼크를 불러 일으키죠. 작은 나라도 아니잖아요. 러시아 가면은 세대 강대국인데 걔네들이 전쟁을 하다 보니까 어, 이렇게 지금 세계 경제가 굉장히 위축돼 있다. 어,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때 당시에 어, 떨어지기 직전에 레고랜드 사태가 일어났었다. 어쨌든 우리가 지금 살펴보는 건 이 부동산 피에프 이게 얼마나 위험한 상황이냐를 조금 보면요. 제가 그 금융안정보고서 한국은행 들어가서 띄워왔는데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발간이 됐습니다. 여기 보니까 대출 잔액 그리고 연체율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가 지금 현재 이렇게 계속 피에프가 늘었죠. 그래서 현재 백삼십사조 삼천억이 어, 부동산 관련 피에프 잔금이 남아 있는데요. 여기 보니까 어, 여기 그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은행이고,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보험, 보험 금융사인데, 이쪽은 본 피에프, 아까 처음에 봤죠. 본 피에프 비중이 좀 높습니다. 그리고 어, 피에프 중에서도 위험이 높은 브릿지 론, 어, 비중이 높은 곳은 이 요쪽 요 위에 애들, 위에 애들이 어, 본 피에프 비중이 좀 높다. 브릿지 론 규모가 한 삼십조 정도 된다고 합니다. 삼십조. 어, 그래서 문제는 어, 피에프가 이렇게 났는데 문제는 이제 연체율인 거죠. 연체율이 어디가 높냐 이 보니까요. 전체 평균은 연체율이 이 점 사 퍼센트인데요. 어, 그런데 이제 문제는 얘 파란색이죠. 파란색, 하늘색. 에, 증권사, 증권사가 피에프 대출을 해준대. 여기가 최고까지 갔을 때 십칠 점 삼 퍼센트까지 연체율이 올랐어요. 거의 망하는 수준이죠. 이 정도면. 그러다가 최근에 좀 내려와가지고, 어, 십삼 점 구 퍼센트가 지금 연체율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요 저축, 여전, 증권, 상호 얘네들이 지금 연체율이 굉장히 높은 애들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브릿지론의 비중이 높은 증권사들의 연체율이 큰 폭으로 지금 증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요거를 지금 정부에서는 꺼트려야 된다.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해본다면요. 정부에서는 이 피에프 사태를 그냥 방관하고 놔두면 지금 이천이십사 년 어, 부동산 흐, 어떻게 흘러갈까 이렇게 본다면 아, 이렇게 흘러갈 것 같다, 갈 것 같다라고 예측을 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도 굉장히 위험한 상황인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은 아까 보셨지만 강력한 선제 대응을 하겠다. 그래서 연착륙을 어, 시도하겠다. 어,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가지만 어, 우리가 이거 연착륙을 시도해서 어, 선제 대응을 잘 해가지고 이렇게 천천히 어, 내려가게 어, 이렇게 진행을 하겠다. 나는 강력한 의지가 있는 거죠. 어, 그렇지만은 어, 정부의 원한 대로 만약에 이렇게 선제 대응을 잘 한다면 시장에선 과연 이렇게 연착륙을 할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또 다른 그림이 만들어질 것 같아요. 어, 부동산 시장이 그리고 수요자들이 예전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증가가 됐거든요. 굉장히 예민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강력한 완화 조치가 어, 결국에는 어, 이 부동산을 가라앉히기보다는 천천히 연착륙시키기보다는 어, 이런 쪽으로 좀 흘러가지 않을까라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야기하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됐는데요. 요 부분에 대한 거는 제가 어, 또 다음 영상 만들어 가지고 또 올려드릴 테니까요. 어, 영상 참고해서 계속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자료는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광주부동산 채널의 박소장이었습니다.